메종 오브제는 사실 도매를 하러 물건을 사러 오는 게 일단 첫 번째 목적이기도 하고, 한국에 없는 브랜드를 어, contact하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목적으로 홀 원의 A부터 보겠습니다. 보면은 이건 다 캔톤에 있는 것들이라고요. 근데 이제 요런 게 조금 더 이쁘죠, 여기가. 캔톤에 가면은 요게 아마 다른 걸로 돼 있을 거예요. 이제 여기에는 이제 지네, 지네 디자인으로 나와 있는 거지. 이런 거는 여기서 엠오큐가 없으니까 사가지고 가서 그냥 중국 가서 만들면 돼.
Can I give you some information, sir?
Uh, just checking the price.
For sure, do you open by numbers?
어, the puzzle 십 유로 구매가가. 가격이 괜찮지? 아주 못, 못 살 가격은 아니야, 다. 그러니까 가격이 괜찮으면은 소량 사가지고 파는 거고, 가격이 너무 비싸다 그러면은 이제 소량 사서 그걸 카피하는 거지. 난 이런 거는 괜찮다고 봐요. Which country are you from?
Uh, Italy.
Italy?
And you?
어, 어, 코리아.
This I can tell you the advice price for Italy, almost.
어, 삼십 유로?
Sale price in Italy.
아, retail price.
Yeah.
어, 이태리 호치키스 십 유로? 좋은 것 같아. 우리가 어차피 캔톤에 간단 말이에요. 캔톤에 가면은 물건은 있어, 비슷한 게. 근데 패키지는 없어. 그러니까 패키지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여기 잘 봐야지 나중에 캔톤에서 똑같이 만들었을 때 그 패키지를 우리가 쓸 수가 있어. 너무 이쁘지 않아? 어, 어, made in where?
Can I help you? In China.
In China? 어, 저 풍선 사진 찍어가지고 중국에서 저렇게 해야겠어. 똑같이. 다 중국 거라니까. 그러니까 메종 오브제에서 카피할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하나가 종이, 머그컵, 그 다음에 가방, fabric으로 만든 거. 저거는 그냥 가져가면 바로 되는 거거든. 어? 너무 이쁘지 않아?
얘 너무 화려하고
난 저것도 괜찮은데, 왜냐면 메이커잖아, 롤러스케이트. 이런 것도 왜 좋으냐면은 칼라 때문에 보는 거야. 왜냐면 중국 가면 다 있거든, 똑같은 거. 근데 걔는 이 칼라가 없이 빨주노초 파남보만 있거든. 그러니까 메종 오브제 와야지만 이 칼라를 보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 보고 요렇게 칼라 주문할 수 있어, 중국에서. 여기서 샘플 산 다음에. 어?
It's me.
You <laughs>
Yeah, my main work making the real speaker like this.
skinnier.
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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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Too expensive. 그냥 중국 후조에서 만들면 되겠어. 소, 소나무로 만들면은 얼마나 할까? 한 육, 육 불? 오 불? 저 디자인이 중요한 거 아니야, 지금?
미니멀 건데
너무 귀엽지 않아? 이것도 다 프린트돼, 중국에서.
약간 비싸다, 생각보다. <laughs> 애매하게 비싼 느낌?
Set of two?
Yeah, it has um two boxes, one for incense and eight eight boxes, and this is thirty.
어. How many matches inside? Eight? 어때요?
예쁜 것 같아요.
요즘 애들 좋아하는 스타일이지. 근데 지금 캔톤을 안 가, 안 가가지고 이게 지금 난 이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이거 사서 그냥 중국에서 만들어야겠는데? 아, 이 shape은 많지.
아니요, 예.
근데 이제 칼라가 없다는 거지. 아, shape이야 뭐 중국에 깔린 거지. 이거, 아, 이거 밑에 있네. 되게 잘 만들었어요. 이게 다 중국에 있는 건데 quality가 좋네요, 여기가. 이거는 지금 누가 라이센스를 한 거거든.
폴라로이드.
음, 그러면은 이 공장이 중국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한국에 내가 라이센스 밑으로 들어가면은 이걸 내가 그냥 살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냥 누군가가 이 폴라로이드 본사에서 얘를 지금 준 거잖아. 그러면 이걸 하고 있는 그 공장을 소개시켜 달라 해가지고 내가 에이전시가 될 수 있지. 얘한테 안 사고. 이런 것도 다 괜찮지 않아요? 메이커니까. 이런 거는 한국의 독점, 이거 덴마크구나, 그지?
Um, it's coming, uh, but we haven't finished the agreement with the distributor.
It's coming. 바로 직전에 누가 지금 하고 있는데 걔가 되게 영세한 사람이야. 그래가지고 지금 인증 때문에 벌벌 떨어서 몇 개 지금 못, 수익을 못 해가지고 쟤도 지금, 지금 기분이 안 좋아. 얘를 인증만 풀면은 샤, 샤또네 보르도. 아니면 기존 거 코리아에다가 이거만 칼라만 이렇게 해놓고 갖다 붙이면 되잖아. Made in Korea 해가지고. 저거 괜찮네. 와인잔 같, 와인병 같아가지고.
Depends. Uh, I will have to email it.
오케이.
Uh, yeah.
We'll come back. Bike ring이네. 제 생각에 여기는 뭐 조금 디자인 감각이 있는 애들이 캔톤페어에서 만난 공장들한테 지네 디자인 줘서 조금 세련되게 갖고 나온 거니까 우리들 입장에서는 여기 거를 사도 되는데 캔톤을 아는 사람은 사실 이거를 사는 건 너무 바보 같은 건데 그런 차원에서는 카피할 게 너무 많아. 이거 잘 나가는 거거든. 뻐꾸기 시계 이 로망 있거든 다들. 애들 방에도 괜찮고 다 괜찮아. 이렇게 해가지고 앞뒤가 나오게. 그 리본을 하면 저렇게 투톤으로 이게 나 보는 어, hello.
Hello.
어, how much is this?
Retail price is one hundred thirty-five.
My price.
Your price is uh, six uh, fifty-seven.
fifty-seven?
Yes.
이거가 거기 많이 나와. 그 패션 그 편집샵에. Manufacturer where?
In Paris.
In Paris?
We are making the dial in Paris and we assemble it in Paris.
어, so you marked made in France here?
Yeah.
어, 음, I see. 요게 오십칠 유로, 여기 오십오 유로. 내가 볼때 괜찮아 이거. 오케이.
Okay.
Thank you.
Thank you.
어, 근데 랩스라는 브랜드를 갖고 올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하나 사면서 이제 독점 얘기를 못 하지. 이거 집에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명함 하나만 꺼내줄래요? 이것도? 이거 귀엽지 않아? 이거 육십 년대 무슨 Made in where?
프랑스.
프랑스. 여기서 사서는 못 팔 것 같아요. 왜냐면 십만 원이에요, 하나에. 이건 중국에서 만들어야지. 똑같이 사가지고 원단 골라가지고. 어, I, I see. 어. I see. 오케이. Thank you. 어, 샘플을 칠십이 유로 사서 중국에 가져가면 돼. 이후에. 이후에 가져가서 만들면 돼요. 애들 이거 사는 거, 훈련하는 거. 이거 많이 팔거든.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이쁘지 않아요? 얘도 이뻤어, 얘 이거. 그지? 삼십오 유로인데, 아, 얘네 집, 얘네 가가지고 어떻게 될 것 같은데?
If you if you are really interested, just send us an email and we will see what can what can we do.
어.
The, the people from Istanbul, they will see what can we do for you.
I see.
You know.
오케이. 아, 터키?
Yes.
어.
Like the small dessert plates are uh, seven fifty. This is nine fifty, big one.
Enamel?
Yes, all handmade.
Are you selling only bottle or all together?
Uh, we sell bottle or bottle with perfume.
어, 이태리 플라스틱 잘하지.
이쁜 것 같아.
멋있지 않아? 괜, 괜찮은 것 같은데, 나? 백화점이 아니라 뭐, 이십구 센티미터 뭐, 칼라 뭐가 나요? 이거 귀엽지 않아요? 아이스크림? 나 이거 너무, 아이스크림 여기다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중국에 카피가 엄청 많거든요. 이걸 보고 가야지 제대로 고르죠. 어, so it's, it's okay to ship like thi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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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어, 비싸도 다 팔긴 팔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전문 도매 브랜드예요. 가격도 뭐 나쁘지 않았는데 보, 보죠 뭐 얼마 바뀌었나. 근데 이런 거는 세관에서 얘는 아마 걸릴 것 같고, 이런 거는 디피용이라고 그러면 안 잡을걸? 디스플레이 장식 접시라고. 이거는 식검 아니라고. 어, 이 집 괜찮네, 가격 다. 여기 다 잘 팔리겠다. 오 단도 귀여워. 이런 거는 어설프게 중국에 사는 것보다 여기 낫겠다. 너무 귀엽네. 저 버섯도 귀엽고. 프랑스네. 그러니까 이것도 이 집에서 컨테이너 사도 돼요. 다 해가지고. 아, 되게 예뻐, 여기 다. 아, sorry. 여기 이따 와서 사, 주문할게, 내가. 그러니까 메종 오는 목적 중에 하나가 이, 이런 게 한 이십 군데 있거든. 그 중에 하나가 rice 이거. 이거 MOQ 없으니까. How much? Depends? Depends on the quantity? 이만, 이만 몇천 원이면 저런 것들을 모으고 캔톤에서 몇 개만 갖고 오면 되는 거예요. 만 사천 원. 괜찮은데? 오비에? 집에, 여자애들 집에. 이게 크잖아. 일자로 내려오는 거. 그지?
Do you have a distributor in Korea?
No.
이거는 한국에 아직 안 없대는데? 이런 거 괜찮지 않아요?
향이 되게 좋다. 이
음, 이, 이런 거는 브랜드 갖고 올만 하지. Made in France or?
Yes.
어, 얘도 예쁘다.
These are candles.
어, 병도 예쁘고.
Okay.
왜냐면 저건 비어 있잖아. 그러면 저거 수입하는데 돈도 얼마 안 들거든? 받아놓고 그러고 보는 거지. Do you have a distributor in Korea?
Uh, no.
No. 어, 여기도 뭐 나쁘지 않은데?
Unfortunately.
요것도 가져가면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이거, 이거 브랜드 장사해도 될 것 같아. 이거 하나로 그냥. 이 집에서 한 천만 원어치 사서 종류별로 쫙 깔면 될 것 같아. 아, Made in China. 브랜드가 덴마크 브랜드. 이렇게 돈 될 걸 보면 기분이 좋아진다. 삼 유로 사천 원 하나당. 구천구백 원 팔면 잘 팔리지 않을까? Made in Holland? Made in China?
No, this is made in our own factories in China.
중국에서 이거 그대로 만들어야 돼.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부클이거든. 이거 그냥 사서 그냥 중국으로 보내야 돼. 이거는. 너, 너무 예쁘다 이거. 애들 그냥 거실에 이거 두 개씩 살 것 같아. 그냥 좁은 집 애들. 이만 원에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이만 원. 그래서 육만 구천 원씩 팔면 잘 팔릴 것 같은데 이거. 그리고 난 저 쿠션들 다 너무 예뻐. 아모르 저거.
맞아, 저 같이 디피돼서 눈에 확 더 튀는 거.
어, 너무 예쁘다. 얘도 너무 예쁘고. MOQ 한 개. 필러까지 이만 원이니까 괜찮네. 응, 개집이잖아, 개집. 고양이 집, 개집 다 되네. 근데 이런 건 있네. 귀여운 거. 디퓨저 꼽는 거. 어때?